그리고 800m 토요 마주주 1경주 10마리말 출발했습니다. 주변 선두 안쪽에서 3번 불생불사가 빠른 출발로 선두에 나섭니다. 2위권 바깥쪽 8번 천년여왕과 외곽으로 9번 신돌풍이 근소하게 쳐져 있고 안쪽 중위권 7번 전국챔프, 인코스 5번 전개속도와 6번 갈채가 중위권 안쪽에서 하위권에 10번, 1번, 4번 3마리가 쳐져 있습니다. 3코너 곡선 8번 천년여왕과 원율길수가 이마신차 먼저 앞서나갑니다. 안쪽 2위권 2번 지존강호, 바로 뒤편 3번 불생불사가 3위권 도약해 나서면서 8번, 2번, 3번, 5번, 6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 관심마 8번 천년여왕과 2위권에서는 안쪽 5번 전개속도, 다시 한번 바깥쪽 2번 지존강호와 맞선 가운데 4위권에서는 3번 불생불사가 달리고 있고 안쪽 5위권에 10번 돌격본능과 바로 뒤편 7번 전국챔프가 쳐져 있습니다. 선두는 5번 전개속도가 이마신차 앞선 가운데 2위권 대혼전 속 안쪽에서는 6번 갈채와 김대현 기수, 바깥쪽 7번 전국챔프 신마 곽석 기수와 함께 2위권 도약에 나섭니다. 5번 전개속도가 선두 굳히게 나서고 바깥쪽 7번 전국챔프가 2위로 5번, 7번, 10번, 5번, 7번, 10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직선주로에서 안득수 기수의 5번 전개속도 빠르게 안쪽에서 도약해 나서면서 선두로 올라섰습니다. 지난 경주 4위의 성적을 기록했던 관심마 5번 전개속도, 바깥쪽 2위권의 7번 전국챔프, 안쪽으로 파고들었던 10번 돌격본능과 맞서면서 두 마리 2위권이 접전이었던 경주였습니다. 선두마의 주파 기록은 1분 06초 7의 기록. 800m였던 6등급 시네마들의 경.
경주가 마지막으로 출발대로 들어섰습니다. 1000m 곧 출발합니다.
경주거리 1000m 토요 제주경마 이경주 출발했습니다. 한쪽에 3번 대군주, 바깥쪽에서는 빠르게 10번 주말무대가 선두를 이끌면서 안쪽으로 자리 잡습니다. 그 뒤쪽 1번 천지왕과 3번 대군주가 따라붙고 있고 바깥쪽에서는 4번 낙천군주도 가세를 합니다. 선두는 10번 주말무대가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1번이 따라붙고 있고 바깥쪽에서는 4번 낙천군주가 3위까지 10번, 4번, 1번 세 마리가 앞서고 있고 그 뒤쪽에서 5번 신화여신, 3번 대군주 따라붙고 있습니다. 10번 주말 무대는 계속해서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 안쪽 1번 천지왕과 4번 낙천군주 2위 싸움, 5번 신화여신이 이제 2위 싸움에 가세하고 바로 뒤쪽에서는 3번 대군주가 안쪽에서 그 뒤쪽에서는 7번, 2번, 후밑쪽에서는 6번, 9번, 8번이 따라붙고 있습니다. 10번 주말 무대가 앞서면서 4코너 선회하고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갑니다. 바깥쪽에서는 4번 낙천군주, 5번 신화여신 따라붙고 있고 안쪽에서는 1번 천지왕이 거리를 좁히고 3번 대군주가 가장 안쪽을 파고들고 있습니다. 1번 천지왕이 역주가 돋보입니다. 1번 천지왕과 10번 주말무대 두 마리 싸움에 3번 대군주까지 세 마리가 접전을 펼칩니다. 3번, 1번, 10번 세 마리의 막판 접주가 치열한데 2번 흥부시대가 4위까지 안쪽 3번 대군주의 역주가 돋보입니다. 1번 천지왕과 3번 대군주, 선두는 3번 대군주가 잡고 있습니다. 1번 천지왕 2위까지 안쪽 2번 흥부시대 막판 역주가 돋보이면서 2번이 3위까지 3번, 1번, 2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1000m 이경주였습니다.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에서 3번 대군주, 1번 천지왕, 그리고 선두를 이끌었던 10번 주말무대 싸움이었습니다만 10번 뒤로 밀리면서 3번 대군주의 역주가 돋보였습니다. 3번이 선두를 이끌었고 1번 천지왕이 2위로, 그리고 막판에 2번 흥부시대의 안쪽 역주가 돋보이면서 10번 주말무대와 3, 4위 싸움을 펼쳤던 경주입니다. 3번 대군주 1위, 1번 섰습니다. 출발선 정렬됐습니다. 곧 출발합니다. 경주거리 1000m 토요 제주경마 3경주 출발했습니다. 한복판에 5번 한백여왕, 그리고 바깥쪽으로는 7번 등고잡이, 안쪽에서는 1번 파도소리와 4번 출품작이 따라붙고 있습니다. 5번, 7번, 4번 세 마리가 앞서고 있습니다. 안쪽에 있는 4번 출품작과 바깥쪽 5번 한백여왕 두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바로 뒤쪽에서는 7번 등고잡이, 1번 파도소리가 3, 4, 2, 3을 펼치고 외곽 쪽으로 9번 신조 따라 붙으면서 5위까지, 그 뒤쪽에서는 10번, 6번, 후미 쪽에서는 2번, 3번, 8번이 따라 붙습니다. 4번 출품작과 5번 한백여왕 두 마리가 계속해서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바깥쪽 7번 등고잡이 그리고 안쪽에는 1번 파도소리는 여전히 3, 4, 2, 4, 바로 뒤쪽에서 7번, 1번이 3, 4, 2, 3을 펼치면서 이제 서서히 4코너를 선행해 나기 시작합니다. 5번 한백여왕, 4번 출품작, 그 뒤에 있는 7번 등고잡이와 1번 파도소리까지, 외곽쪽으로는 9번 신조도 따라붙습니다. 결승은 향하는 직선주로입니다. 4번 출품작, 5번 한백여왕 접전, 1번 파도소리, 7번 등고잡이가 바깥쪽으로, 뒤쪽에서는 10번 명가장사도 외곽 쪽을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1번과 7번이 안쪽에는 4번, 5번과 선두싸움을 펼치고 있고, 뒤쪽에서는 8번 푸른날도 가세합니다. 선두는 1번 파도소리와 바깥쪽에 있는 8번 푸른날, 7번 등고잡이, 그리고 10번 명가장사까지 8번 푸른날의 역주가 돋보입니다. 8번이 막판에 역전합니다. 그리고 7번 등고잡이가 바깥쪽으로 치고 나면서 2위까지 10번 명가장사는 3위로 8번, 7번, 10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1000m 3경주였습니다. 결승선 향하는 직선주로에서 8번 푸른날의 역주가 돋보였습니다. 8번이 앞서면서 결승선을 통과했고, 바깥쪽으로는 7번 등고잡이 그리고 10번 명가장사 따라 붙으면서 8번, 7번, 10번 앞섰고, 그 뒤쪽에서 1번, 2번이 4, 5위로 결승선을
10마리 말 모두 출발대 칸을 채웠습니다. 출발선 정렬됐고 바로 출발합니다. 경주는 1110m 토요경마 제주의 4경주 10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출발선도 안쪽에서 3번 와흘호가 빠른 출발로 안쪽 1번 명예로운과 함께 1번, 3번 두 마리가 앞섭니다. 바깥쪽 6번 일대명성이 선입권에 3위권 자리했고 외곽으로 9번 지구용사가 4위권, 안쪽 2번 뚜벅이와 함께 4, 5위권 형성한 채 중위권 안쪽 4번 라이덴과 하위권에 10번, 7번, 5번, 8번 4마리가 서져 있습니다. 선두 1번 명예로운과 바깥쪽 3번 와흘호, 바깥쪽 6번 일대명성이 맞선 건데 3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한 채 안쪽 4위권 2번 뚜벅이와는 2, 3마신차 격차 크게 벌어집니다. 1번 박재기사 첫 호흡을 맞추는 명예로운과 바깥쪽 3번 와흐로 이번 경주 3연승 주전마, 바깥쪽 6번 일대명성, 최고 레이팅 6번 일대명성까지 팽팽한 가운데 중위권 인코스 2번 뚜벅이가 계속해서 안쪽 자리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깥쪽 4번 라이덴과 외곽으로 9번 지구용사, 반마신차 격차 좁혀는 안쪽 5번 대치와 하위권에 7번, 9번 두 마리 말 1번, 3번, 6번 순으로 직선주 승부에 나섭니다. 바깥쪽 6번 1대 명성과 안쪽에서는 1번 명예로운, 안쪽 3위권 밀린 3번 와우로가 다시 한번 안쪽을 퍼들고 있습니다. 6번, 3번 두 마리 선두권 접전 외곽으로 8번 탑라인기까지 빠르게 2위권 부상에 나서면서 선두는 6번 1대 명성과 바깥쪽 8번 탑라인기, 다시 한번 안쪽에서는 2번 뚜벅이가 3위권까지 도약에 나서고 있습니다. 선두 6번 1대 명성과 강산기사 구축에 나섰고 2위권에 세 마리가 뭉친 채 바깥쪽 8번 탑라인기, 다시 한번은 7번 라스트타임 올라섭니다. 선두 6번 1대 명성, 6번, 7번, 2번, 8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이번 경주 최고 레이팅 20을 기록하고 있는 3세 수말 6번 1대 명성, 지난 경주 연속해서 5등급 두 번의 경주 준우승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 가볍게 직선주로 큰 격차로 2위권을 크게 따돌리면서 단독 선두 여유로운 승을 기록했고, 한가운데 7번 라스트타임과 안쪽 2번 뚜벅이, 바로 뒤편 8번 탑라인기가 바깥쪽에서 4마리가 먼저 결승선을 통과했던 경주였습니다. 4세 한말 8번 라인강, 마지막으로 출발 대칸을 채웠습니다. 출발선 정렬됐습니다. 경주리 1110m 제주의 오경주 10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주말선 안쪽에서 2번 노을질주, 외곽으로 10번 미래명장 빠른 출발로 2번, 1번, 10번 3마리가 앞섭니다. 4위권 안쪽에서는 5번 역발산이 근소하게 선입권에서 인코스 3번 히든카도가 중위권 안쪽, 바깥쪽에서는 4번, 6번 2마리가 뭉쳐있고 하위권에 7번, 9번, 8번 3마리가 쳐져 있습니다. 선두 1번 일품걸, 3세 한말 타종 문현진 기수의 1번 일품걸과 바깥쪽 2번 노을질주 한영민 기수가 앞서 나오면서 반마신차 2번 노을질주가 선두에 나섰고 안쪽 1번 일품걸이 근소하게 2위권, 외곽으로 10번 미래명장까지 근소하게 2위권 도약에 나서면서 2번, 10번, 1번 그들을 5번 역발산과 사마신차 격차 크게 벌어집니다. 3크로 곡선 안쪽 1번 일품걸과 바깥쪽 2번 노을질주, 외곽으로 10번 미래명장 계속해서 근소하게 2, 3위권 포진된 가운데 3마리가 크게 앞서 있고 4위권 달의 강자가 근소하게 4위권으로 올라서면서 안쪽 5번 역발산을 계속해서 견제나갑니다. 2번, 10번, 1번, 4번, 9번, 5번 순으로 직선주 승부에 나섭니다. 12주 만에 출전인 2번 노을질주와 안쪽에서는 1번 일품걸이 맞서 있습니다. 이번 경주 5연승 도전에 나선 1번 일품걸 근소하게 2위권 밀린 가운데 다시 한번 10번 미래명장이 2위권 안으로 진입하기 시작합니다.
선두 2번 노을질주가 3마신차 앞선 가운데 2위권 10번 미래명장, 11세 10번 미래명장과 외곽으로 3위권에 5마리가 뭉칩니다. 바깥쪽 7번 광해전차, 안쪽 6번 전농미로 맞서면서 선두는 2번 노을질주 가져갑니다. 2번, 10번, 7번. 2번, 10번, 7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초반부터 빠른 전개로 경주를 주도해 나갔던 2번 노을질주 직선주로 해서 가볍게 앞서 나왔습니다. 초반과 그리고 끝까지 선두를 유지해 나가면서 2번 노을질주 가벼운 걸음으로 큰 격차로 거리차를 벌려냈고 10번 미래명장 3, 4위권에 7번, 6번 두 마리 말, 바깥쪽 7번 광해전차가 근소하게 앞서나면서 3위로 결승선을 먼저 통과했던 경주였습니다. 정렬이 이루어집니다. 마지막 8번 사망호재, 모든 말들이 출발대를 채웠고 출발선 정렬됐습니다. 경주 1200m 토요경 마체주의 6경주 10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출발선두 바깥쪽 8번 사망호재, 안쪽 3번 황해비천 빠른 출발로 8번, 3번, 10번 3마리가 앞섭니다. 선두는 김홍건 기세 8번 사망호재, 바깥쪽 10번 용담천하가 근소하게 1마신차 뒤에서 2위권 유지하고 있고 외곽으로 9번 태산수, 안쪽 7번 육탄왕자, 4, 5위권의 안쪽 인코스 3번 황해비천, 외곽으로 5번 제주정상이 가장 바깥쪽에서 하위권에 2번, 6번, 1번 3마리가 쳐져 있습니다. 결승선 건너편 뒤 직선주로 안쪽 8번 사망호재, 바깥쪽에서는 9번 태산수, 인코스 10번 용담천하 3마리가 뭉쳐있고 바로 뒤편 4위권 외곽으로 6번 신대륙과 6위권의 5번 제주정상, 안쪽 7번 육탄왕자를 계속해서 견제나갑니다. 3코너 곡선 바깥쪽 6번 신대륙이 순식간에 선두권까지 진입해 나오면서 6번, 8번 두 마리가 1마신차 앞서 있고 3위권 10번 용담천하 근소하게 3위권 밀린 가운데 안쪽 3번 황해비천 변함없이 안쪽 자리를 선점해 들어옵니다. 선두 바깥쪽 6번 정밀세 신대륙과 안쪽 8번 사망호재 반마신차 1마신차 거리차를 벌려냅니다. 6번, 8번, 10번, 9번, 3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 바깥쪽 6번 신대륙과 2위권 10번 용담천하 안쪽을 파고들면서 8번 사망호재 근석이 3위권 밀린 가운데 외곽으로 9번 태산수 관심마들이 앞서기 시작합니다. 선두는 10번 용담천하와 한영민 기수, 안쪽 3번 황해비천과 맞선 가운데 3, 4위권의 바깥쪽 4번 강한 능력과 안쪽 6번 신대륙이 4위권 밀렸고 바깥쪽 9번 태산수까지 팽팽합니다. 선두는 10번 용담천하, 바깥쪽 4번 강한 능력 3, 10번, 3번, 4번, 9번, 선두는 10번, 3번, 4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직선주로 대혼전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한영민 기수와 함께 호흡을 맞췄던 10번 용담천하, 안쪽에서 계속해서 몰아붙였던 3번 황해비천, 그리고 바깥쪽 4번 강한 능력, 역시 4, 5위권에서는 9번, 2번 두 마리가 바깥쪽에서 올라서면서 5마리 접전이었습니다. 선두마의 주파 기록은 1분 40.
경주거리 1400m 토요 제주경마 마지막 경주 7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2번 달빛창가가 초반 앞섭니다. 그러나 빠르게 바깥쪽 5번 자연날개, 6번 미래군주, 그리고 8번 해상이 따라붙고 있습니다. 선두는 바깥쪽에 있는 6번이 잡고 있습니다. 2코너 순위하고 뒤직선주로 따라 들어갑니다. 바깥쪽에 있는 6번 미래군주와 안쪽 5번 자유날개 두 마리가 앞서고 있고, 그 뒤쪽 8번 3위까지, 뒤에서는 2번 달빛창가와 4번 신앙태자가 4, 5위로 따라붙습니다. 6번이 바깥쪽에서 계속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 6번과 5번 선두 싸움, 이하의 마필들은 선두만은 거리가 좀 벌어져 있습니다. 8번 해상이 단독 3위까지 따라붙고 있고, 그 뒤쪽 2번 달빛창가, 4번 신왕태자 4, 5위로, 그 뒤쪽에서는 1번 왕의 귀환, 3번 번개왕자가 따라붙고 있고, 후밑 쪽에서 7번, 10번, 9번이 가세를 합니다. 6번 미래군주와 5번 자유날개가 계속해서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 그 뒤쪽 8번 해상은 여전히 3위로 따라붙고 있고, 4번 신왕태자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4번이 거리를 좁히고 있습니다. 이제 3코너를 들어섭니다. 5번, 6번, 8번 싸움으로 이어집니다. 5번 자유날개, 6번 미래군주, 8번 해상까지 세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 바로 뒤쪽에서 4번 신황태자, 그리고 2번 달빛창가와 3번 번개왕자가 4, 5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6번이 뒤로 밀리면서 선두 싸움이 5번 자유날개와 8번 해상 싸움으로 이어집니다. 5번, 8번 두 마리의 접전, 바깥쪽으로 3번 번개왕자가 선두군에 가세하기 시작합니다. 바깥쪽 치고 나는 8번 해상과 3번 번개왕자의 역주가 돋보이고, 뒤쪽에서는 안쪽으로 2번 달빛창가, 그리고 4번 신왕태자, 1번 왕의 귀환도 따라붙고 있고, 외곽쪽으로 10번 황용신화도 거리를 좁힙니다. 8번 해상이 조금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바깥쪽 10번 황용신화가 따라붙으면서 8번과 10번 두 마리가 선두 싸움을 펼칩니다. 그 뒤쪽에서는 2번 달빛창가가 3위까지, 바깥쪽으로 3번 7번 따라붙고 있습니다. 10번 황용신화의 바깥쪽 역주가 돋보입니다. 10번이 역전에 성공합니다. 8번 해상 2로 밀렸고, 막판에 3, 4, 2, 3, 9번이 3위까지 10번, 8번, 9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1400m 마지막 경주였습니다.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에서 10번 황용신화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먼저 결승선을 통과했고 8번 해상이 선두를 이끌었던 마필이었습니다만 2위로 밀렸고 거리차 좀 벌어지면서 막판에 9번 절대적이 3위까지 따라 붙었던 경주였습니다. 10번 황용신화 1위, 8번 해상 2위, 9번 절대적.